아, 장어 대박이다. 와.
Yo te traigo esta bomba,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s partes de Puerto Rico.
짠.
Esta bomba yo la dedico.
와, 소라 봐. 소라들 장난 아니다. 와. 야, 이런 대왕 소라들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와. 으짜. 아, 날씨 엄청 좋습니다. 날씨 엄청 좋고 오늘 물색도 좋다 그러고 파도들이 정말 하나도 없어요. 파도가 하나도 없고 완전 장판입니다. 반갑습니다. 허튭입니다. 아, 오랜만에 저 해루질 왔어요. 주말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맨날 비 오고 어, 파도 세고 그래가지고 해루질 못, 못 오다가 오늘은 캠핑과 해루질 같이 하러 왔습니다. 버디 형님 모시기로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하셔가지고 저 먼저 포인트에 도착을 한 상태고요. 오늘 아무래도 물때도 좋고 날씨도 따뜻해졌다 보니까 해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 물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앞에 보시면은 여기 다 이제 해루질, 워킹 해루질 하시는 분들 조개 캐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간조는 아홉 시 형님 오시면은 오늘 같이 해루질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캠핑 같이 할 거라서 잡아온 안주들로 해서 형님이랑 같이 맛있게 소주도 한잔 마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대상어종은 낙지, 낙지 되겠습니다. 오늘은 위에 루프탑 텐트 삼각김밥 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자도록 할 겁니다. 삭스가 좋은 게 여기 앞에 맨날 발가락이 빵꾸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앞에까지 어, 빵꾸 안 나게 이렇게 다 처리가 돼 있어서 삭스가 정말 좋습니다. 아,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환복을 하고 이제 안쪽으로 해루질하러 들어, 들어가고 있어요. 물 미쳤다, 물 미쳤다. 완전 핵청물. 야, 오늘 대박입니다. 아주 물 완전 핵청물이에요. 와, 다 보여 안에가. 저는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하러 물속으로 입출했습니다. 근데 오늘 물이 진짜 완전 완전 청물이에요. 완전 수돗물처럼 정말 맑습니다. 아, 오늘 물이 너무 맑아서 해루질 아주 재밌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제 암꽃게도 나오는 시즌이라고 하니까 오늘 대상어종은 낙지랑 그리고 소라 보이면 조금 잡고 어, 꽃게 보이면은 어, 꽃게도 어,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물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제 물속으로 들어왔는데 아, 오늘 물색이 정말 미쳤습니다. 랜턴을 앞으로 비춰보는데 그냥 바닥까지 뻥 뚫려서 보이더라고요. 이 정도의 물색이 나오는 경우는 정말 일 년에 몇 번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좋은 물색이 나오더라고요. 감탄을 하면서 물속을 이곳저곳 한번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이 포인트는 지형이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수심이 천천히 깊어지거든요. 그래서 워킹 해루질 하시는 분들도 많고 수심이 있는 곳까지 가려면 앞으로 쭉 많이 나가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스피닝을 해서 앞으로 나가줬어요. 중간에 만난 바위들의 갯굴이 계속해서 붙어있더라고요. 낙지는 뻘 아니면 아래에 이런 작은 바위들이 섞여있는 지형에 많이 서식하기 때문에 이런 지형을 잘 찾아봐야 합니다. 이번엔 아래로 먹기 좋은 사이즈의 소라가 한 마리 보여서 얼른 내려가서 소라를 잡아 올라옵니다. 나이스 개차. 오늘의 첫 조과물이에요. 계속해서 아, 낙지가 어디 있나 네, 불을 켜고 이곳저곳 살펴보는데 이번엔 바로 아래로 아주 귀여운 쭈꾸미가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근데 쭈꾸미 사이즈가 와, 정말 좋습니다. 아까 보았던 갯굴에 붙어 있었는데 이 쭈꾸미들은 조개 패각이나 이런 갯굴, 소라 껍데기 안에 집을 짓고 살기 때문에 저런 패각들을 유심히 관찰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쭈꾸미 산란기가 또 시작되기 때문에 조개 패각 안에서 알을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들러붙는 쭈꾸미를 조과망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한 번 더 아래로 뭔가가 보이길래 손가락을 가리키며 쭉 잠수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정말 장어를 얼마나 많이 본지 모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장어들이 소라보다 많이 보이더라고요. 사이즈 좋은 녀석을 만나면 한번 잡아봐야겠어요. 한 번 더 아래로 뭔가를 발견하고 얼른 잠수를 한번 해봤는데요. 한 번 더 쭈꾸미가 나오더라고요. 손가락으로 머리통을 바로 집어 오늘의 술안주를 하나 더 득템했습니다. 근데 얘는 잡고 보니 다리가 조금 긴 게 낙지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쭈꾸미의 몸통에는 동그란 금테가 있는데요. 낙지랑 쭈꾸미랑 구별하실 때는 이 금테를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이따가 영상에 금테가 나오니 그때 확인해서 보여드릴게요. 소라 하나와 쭈꾸미 두 마리를 잡고 잠수를 쭉 해서 제 모습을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이렇게 카메라에 제 모습이 담긴다는 거는 물색이 정말 좋다는 뜻이에요. 한 번 더 아래에 뭔가를 발견해서 얼른 잠수를 해보는데 와, 여기가 쭈꾸미 천국이더라고요. 쭈꾸미가 얼마나 많은지 계속해서 쭈꾸미가 보이더라고요. 지금 몸통에 금테가 계속 보이고 있는데 저렇게 쭈꾸미의 몸통에는 동그란 금테가 있으니 이게 낙지야 쭈꾸미야 헷갈리실 때는 저 금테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아래로 수상한 패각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얼른 잠수를 해서 그 패각 가까이 다가가 보는데 역시나 아까 보았던 갯굴이 있었습니다. 이 갯굴 사이로 쭈꾸미 다리가 정말 살짝 보이더라고요. 지금 카메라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쭈꾸미 다리가 살짝 보이길래 손으로 얼른 집어서 위로 상승합니다. 이 쭈꾸미를 꺼내서 카메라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얘가 패각을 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만 벌려서 쭈꾸미 다리만 카메라에 담고 이 갯굴 통째로 조과망에 넣어줬습니다. 나이스 개차. 오월 십일일부터는 쭈꾸미 금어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 쭈꾸미가 보이면 계속해서 잡을 생각입니다. 이번엔 아래로 큼지막한 뭔가를 발견하고 조과망에 있던 갈고리를 얼른 꺼내보는데요. 갈고리를 준비를 해서 바로 잠수를 해줍니다. 짜잔, 그 아래 바로 있던 거는 이 하트 모양의 모래 속 깊이 박혀있던 피조개였는데요. 와, 정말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제 손이 지금 오 밀리미터 장갑을 낀 상태라서 일반 제 손의 두 배 정도 되는 크기인데 아, 그 정도 손바닥에 꽉 차는 사이즈였습니다. 이 녀석은 갖고 나가서 소라 삶을 때 같이 삶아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조개를 넣고 보니 바로 밑으로 수상한 패각이 하나 있어서 손으로 얼른 들어보는데 아, 꽝입니다. 그대로 바다로 돌려보내줍니다.
주꾸미를 몇 마리 잡다 보니까 바닥으로 친숙한 뭔가가 하나 또 보이더라고요. 가장 오랜만에 만나는 소라였습니다. 원래 소라도 정말 많은 포인트인데 쭈꾸미가 워낙 많다 보니까 소라를 계속 못 보고 있었거든요. 쭈꾸미 지나고 소라가 왔습니다. 한 번 더 바닥으로 뭔가가 있다고 손가락을 열심히 가리키며 잠수를 쭉 해보는데 아 역시나 쭈꾸미가 나 잡아가소 하며 모래 위에 떡하니 앉아있더라고요. 쭈꾸미들이 작을 때는 정말 작은데 아, 지금은 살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 녀석도 다리가 꽤 긴 게 쭈꾸미인지 낙지인지 헷갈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얘는 낙지인 것 같습니다. 낙지를 한 마리 잡고 돌들이 섞인 지형으로 이동을 했는데 바로 아래로 쭈꾸미가 모래속을 쭉 파고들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모래속으로 숨는 쭈꾸미의 대가리를 그대로 잡아서 위로 올라옵니다. 어디를 숨냐고. 이 녀석도 다리가 긴 게 낙지인지 쭈꾸미인지 금태가 없어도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쭈꾸미 사이즈가 작을 때는 그냥 크기로 구분하면 되는데 지금 쭈꾸미 사이즈들이 너무 좋아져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번엔 앞으로 큼지막한 소라가 하나 보이길래 바로 잡으려고 하다가 지금 상황을 잠깐 보여드리려고 잠깐 일어섰는데
와, 지금 수심이 허리밖에 안 오는 수심인데 바로 밑에.
정말 허리 수심에 얕은 수심에서 아, 정말 사이즈가 좋은 소라가 있더라고요. 오늘 잡은 소라 몇 마리 안되지만 그 소라 중에서도 사이즈가 가장 좋았습니다. 와, 완전 주먹소라를 허리 수심에서 잡았습니다. 나이스 개차. 포인트는 중간에 작은 섬이 하나 있거든요. 그 섬 근처까지 오니까 수심이 얕아지면서 속으로 수중여들이 많은 지형이 나타나는데 그 지형으로 소라와 해삼이 계속해서 보이더라고요. 와, 해삼 사이즈도 아주 준수하고 단단한 게 아주 먹음직스러웠습니다. 한 번에 해삼을 두 마리를 잡아 계속해서 얕은 수심을 이곳저곳 구경하는데 바로 앞으로 쭈꾸미까지 보이더라고요. 해삼 두 마리 잡은 손으로 그대로 쭈꾸미까지 일 타 쓰리 피를 해서 카메라에 담아보는데 이 녀석이 제 손가락 사이를 빠져나와서 빠르게 도망가려 하더라고요. 놓치지 않고 얼른 다시 잡아 조가망에 해삼과 쭈꾸미 그대로 얼른 넣어줬습니다. 얌전히 들어가 있거라. 지금 수심이 계속해서 허리 수심이거든요. 물 위에 둥둥 뜬 채로 팔만 뻗어서 이렇게 큼지막한 소라를 잡을 수 있는 포인트였습니다. 와, 이번에 잡은 소라도 와 정말 큰 주먹소라였어요. 나이스 개차. 소라를 구경하고 있는데 복어 한 마리가 저한테 놀자고 달려들더라고요. 귀여운 복어를 한 마리 구경하고 고개를 돌리니 와, 이번엔 정말 큰, 정말 팔뚝만한 해삼이 나타났습니다. 와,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소라를 옆에 두고 사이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손으로 얼른 들어보는데 와, 정말 제 팔뚝만한 사이즈더라고요. 정말 큰 해삼과 소라를 한 손으로 잡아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그런데 이때 소라랑 해삼을 구경하고 있는데 바로 앞으로 사이즈 좋은 낙지 한 마리가 지나가더라고요. 이 녀석은 낙지인지 쭈꾸미인지 구분할 필요도 없이 완전 백 퍼센트 순도 낙지였습니다. 힘도 얼마나 좋던지 바닥에 있던 큼지막한 소라를 빨판으로 잡아 들어 올리더라고요. 사이즈 좋은 낙지를 만나 손으로 이곳저곳 돌려보며 금태가 있나 없나 한번 살펴봅니다. 역시나 낙지에는 금태가 없더라고요. 이 큼지막한 소라와 해삼과 낙지가 한 자리에 있다니 아주 오늘 포인트 아주 대박입니다. 세 마리를 나란히 얼른 조가방에 넣고 주변 탐색을 조금만 더 해봐야겠어요.
한 번 더 아래로 큼지막한 해삼이 보여서 팔만 뻗어 손으로 얼른 잡아봤는데 아, 여기 포인트가 해삼 사이즈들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옆에는 또 작은 해삼이 한 마리 있길래 이 녀석은 바다로 돌려보내줍니다. 아, 이제 해삼 좀 그만 잡고 싶은데 정말 왕따시만한 해삼이 또 한 마리 나타났더라고요. 해삼 사이즈들이 정말 좋은 시기입니다. 해삼은 살짝 데쳐서 냉동실에 얼려두었다가 각종 요리에 넣어서 먹으면 두고두고 먹을 수 있으니 오늘은 냉동실을 조금 해삼으로 채워둘 생각입니다. 한 번 더 바닥으로 수상한 패각이 하나 보여서 얼른 내려가 보는데 그 패각 옆으로 귀여운 쭈꾸미 한 마리가 슬슬 기어가고 있더라고요. 지금도 저 몸통에 선명한 금테가 보이는 게 이 녀석은 백 퍼센트 쭈꾸미입니다. 그리고 쭈꾸미는 이렇게 도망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낙지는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이렇게 뿅뿅 하고 빠르게 유영을 할 수가 없는데 쭈꾸미는 도망갈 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아, 오늘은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볼만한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 이제 슬슬 출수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바닥으로 자꾸 자기를 데려가라고 손짓을 저한테 하고 있더라고요. 가까이 다가가 확인해보니 큼지막한 소라였습니다. 손가락이 살짝 미끄러져서 소라를 잠깐 놓쳤지만 다시 한번 도전해 놓친 소라를 다시 잡아 올라옵니다. 나이스 개차. 이제 조금씩 출수를 하는 길이었는데 밑으로 소라가 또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얼른 내려가 손으로 쏙 잡아보니 바로 옆에 해삼이 또 한 마리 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가 해삼까지 함께 잡아 카메라에 한번 담아봅니다. 근데 초반에 이 포인트에 장어가 정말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사이즈가 정말 좋은 장어가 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대로 내려가 뜰채로 앞을 막아서 그대로 장어를 떠서 위로 상승합니다. 나이스 개차.
아, 장어 대박이다. 와. 야, 대박 대박. 사이즈 완전 좋아.
장어 몸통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갈고리로는 사냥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고 뜰채로도 뜰채 망 넓이가 아주 좁지 않다면 잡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녀석은 사이즈가 큼지막해서 망 사이로 탈출을 못하더라고요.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았습니다. 뜰채에 손을 넣어 심히 대가리를 잡아서 물 밖으로 빼내줍니다. 아, 이 녀석 힘이 얼마나 좋던지 팔을 막 힘차게 감고 탈출을 시도하더라고요. 놓칠세라 조가망에 얼른 집어 넣어줍니다. 나이스 개차. 아주 사이즈가 좋은 장어를 한 마리 잡고 바닥을 바라보니 또 한 번 크고 기다란 해삼이 한 마리 또 나타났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바로 앞으로 숭어떼들이 나타나서 랜턴을 얼른 비춰봤는데 와, 정말 이때 깜짝 놀랐습니다. 숭어가 얼마나 크던지 뜰채만 손에 바로 들고 있었으면 잡으려고 한번 시도를 해봤을 텐데 아, 오른손에 뜰채가 없었어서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이번엔 슬슬 출수하는 길 커다란 박하지가 한 마리 보여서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는데 와, 저 박하지 집게에 손가락 물리면 진짜 장갑 빵꾸 납니다. 무서워서 얼른 바다로 돌려보내줍니다. 박하지를 한 마리 구경하고 이제 모래 포인트 쪽을 지나가고 있는데 한 번 더 쭈꾸미 한 마리가 랜턴 불빛을 피해 모래 속으로 쏙 숨고 있더라고요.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로 모래 속으로 숨어버리길래 손가락을 넣어서 그대로 다시 잡아 올라옵니다. 아, 오늘 쭈꾸미를 그래도 한 열 마리, 열다섯 마리는 잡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날씨도 좋고 서해가 완전 청물이라서 아, 오늘 해루질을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이제 오월 십일일부터는 쭈꾸미 금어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오월 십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쭈꾸미를 잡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맘때가 지나면 구월이나 돼서 쭈꾸미 손맛을 보실 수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쭈꾸미 잡으러 얼른 바다로 한번 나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바로 밑으로 소라가 나란히 붙어있더라고요. 첫 번째 소라를 잡아보니 맛있는 동죽을 입에 물고 있었습니다. 소라는 이렇게 작은 조개류들을 잡아서 먹기 때문에 바지락이나 이런 동죽들이 있는 포인트를 찾으시면 소라들을 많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밖으로 출수하는 중인데도 군데군데 소라랑 쭈꾸미들이 계속해서 보이더라고요. 지금 지형이 완전 모래사장인데도 이 쭈꾸미와 소라들이 계속 심심하지 않게 틈틈이 보여줬습니다. 오늘 내일 캠핑하면서 쭈꾸미 데쳐서 먹고 나머지는 집에 가서 쭈꾸미 볶음을 해먹을 생각이에요. 한 번 더 아래로 큼지막한 소라가 한 마리 보이길래 얼른 내려가서 손으로 한번 쏙 잡아보는데 에헤이, 이 녀석은 꽝이었습니다. 빈 껍데기 소라를 바닥으로 내려보내고 바로 앞을 바라봤는데 와, 정말 큼지막한 문어 한 마리가 있더라고요. 와, 얼마나 다리가 오동통하고 크던지 정말 얘 문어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오늘 잡은 쭈꾸미들 중에서 사이즈가 가장 좋더라고요. 낙지가 원래 일 년살이인데 짝짓기를 못하면 이 년까지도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짝짓기를 못한 낙지들이 대낙지가 된다고 하는데 이 쭈꾸미가 뭔가 그런 사연이 있는 쭈꾸미가 아닐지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컸습니다. 수심이 웬만큼 있는 모래지형을 지나 이제 해변까지 거의 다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수심이 가슴 깊이 정도로 확 얕아졌는데 아, 이때도 소라들이 계속해서 보이더라고요. 이 큼지막한 소라가 해변 가까이서 자기 데려가라고 떡하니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나이스 개차. 한 번 더 고개를 돌리니 소라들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입구를 조개 패각으로 콱 막은 쭈꾸미가 들어있는 소라 패각이었습니다. 얼마나 수줍음이 많은 녀석인지 패각을 아주 꽉 잡고 있더라고요. 막혀있던 입구를 여니 귀여운 쭈꾸미 다리가 입구에 떡하니 보이더라고요. 얘는 껍데기 통째로 조가망에 넣어줘야겠습니다.
이제 해루질 마치고 이제 출수 중인데 와, 버드 형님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형님이 어디 갔는지 물속에서 지금 사라져가지고 한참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일단 출수를 해서 밖에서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가신 거야? 출수해가지고 씻으려고 그랬는데 와, 아직 너무 추워가지고 아주 뜨거운 물 한번 데펴가지고 여기 통에 넣어가지고 씻으려고 지금 물 데피고 있습니다. 아, 아직은 추워요. 아, 뜨신 물 넣었는데 하나, 하나도 안 따뜻해. 형이 안에서 해삼 많이 봤죠?
어.
와, 해삼 장난 아니던데? 너무 많다. 근데 이거 겨우 두 마리인데 이거 다 못 먹겠는데?
뭐였지? 따뜻한 데는 한 마리쯤.
아, 맛있겠다. 형님 술 들어가세요? 짠짠.
이건 안 죽어?
해삼.
몸만 와도 되잖아, 그치? 이거 어디다 놓을까?
음.
자.